육교를 바로 옆에 두고 있는데도 도로 한복판에서 무단 횡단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로 위를 잇는 편리한 횡단 수단이라는 육교의 재기능이 무색해진 실정인데요. 다리가 불편한 노인이나 장애인들은 오히려 육교 이용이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정인지 강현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 다가동의 한 도로, 육교를 바로 옆에 두고도 노인들이 아슬하게 무단 횡단합니다. 전동 휠체어를 타고 도로를 가로지르는가 하면 오토바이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도 아랑곳하지 않고 도로를 건넙니다. 육교가 있음에도 무단 횡단이 계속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는 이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다니기가 엄청 불- 다리 아픈 사람들이. 이게 저기 있잖아요, 저기. 여기, 여기, 여기. 그 사이가 이렇게 좀 벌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일로 오기가 힘들으니까 여기로 이제 건너는 거예요, 사람들이.
실제로 이곳 다가동 일대 충무육교와 일봉육교 두 곳에는 교통약자를 위한 승강기가 아예 없습니다. 그나마 경사로가 있지만 일봉육교의 경우엔 경사가 심하다 보니 사실상 교통약자들은 이용이 힘듭니다.
휠체어 내려올 수가 있나? 못 내려오지. 위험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높아가지고. 이렇게 낮으면은 좀 그런 거 하는데 그런 걸 전혀 못하죠.
이처럼 교통약자들이 육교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지만 천안 지역 육교 승강기 설치율은 사십삼 퍼센트 정도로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근 아산이 육십팔 점 일 퍼센트, 세종이 오십오 점 오 퍼센트를 보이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에 따라 육교 개선이 필요하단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육교는 너무 가파라서 어르신들이 이용하기에는 너무 불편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하나 설치해 주든지 그렇지 않으면 그 구간에 중간중간에 횡단보도를 설치해서 신호를 확실하게 좀 해주셨으면.
하지만 개선은 더딥니다. 올해도 천안시에 구체화된 육교 개선 계획은 없습니다. 다만 교통약자의 불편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육교 인근에 횡단보도나 승강기 설치를 검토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육교 바로 옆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슬아슬한 무단횡단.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신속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B tv news 강현진입니다.